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유민입니다. 사용자에게 착석의 편의를 제공하는 사무용 의자를 만드는 주식회사 아드시스코프의 정남희 대표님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제품은 어떤 제품일까요?
저희는 어, 작업용 의자로 통칭이 되는 체중 연동형 틸트 메커니즘을 장착한 작업용 의자입니다.
이 제품의 특장점이 있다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저희 체중 연동형 틸트 메커니즘을 장착한 작업용 의자는 어, 등받이를 뒤로 기울일 때 어, 체중의 반력이 좌판에 일부 가해져서 그래서 등바, 등받이를 기울일 때 하중의 강도를 낮춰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그런 틸트 메커니즘 의자입니다. 체중이 무거우신 분도 있고 가벼우신 분도 있는데, 체중이 무거운 분은 무거운 나름대로 등받이가 무겁게 작동을 하고, 가벼운 체, 체중이 가벼운 분은 체중이 가벼운 대로 등받이가 가볍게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편리하고요. 그리고 어, 일반 어, 업무용 의자로서 가장 적합하고 어, 업무 집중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작업용 의자입니다.
그렇다면 이 제품을 사용하는 사례와 대상 고객이 있다면 어떤 고객일까요?
어, 업무용 의자를 필요로 하시는 고객들은 저희 어, 전체 고객이 될 것이고요. 어, 대상으로서는 여러 공공기관들이 있는데, 기존에 이제 구매하셨던 기관들로는 어, 한국장학재단, 한국청소년진흥원, 여러 공공기관들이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식회사 아드시스코프의 비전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희 아드시스코프는 어, 작업용 의자를 생산하는 의자 전문 메이커로서 어느 정도의 최소 어떤 강소기업으로 성장하고 싶은 그런 어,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노력을 할 것입니다.
여기까지 주식회사 아드시스코프의 정남희 대표님과 체중 연동형 틸트 메커니즘을 적용한 사무용 의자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